다큐TV 송년 특집 인터뷰 인간 김성중 삶과 이야기, 김성중 익산 성장포럼 대표님 모셨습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아이고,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예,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이, 그런 얘기하면 안 되죠. 누구나 다 잘 지낸다고 하니까. 근데 선거 이후에 이제 일단 예.
그, 예, 선거 이후에 역시 중요한 건 익산의 억울한 일을 좀 상담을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의외로 그게 호응이 많고요.
예, 예.
또 살다 보니까 진짜 익산에 억울한 사람이 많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의외로 형사적인 문제, 민사적인 문제로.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상담해주면서 그 위로도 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방향도 알려드리고, 그것이 상당히 의미 있는 일 중에 하나고요.
예. 음, 예. 예.
역시 익산 성장포럼 활동을 계속 하면서, 예, 주제 발표 한 달에 한 번씩 만나서 주제 발표도 하고, 예, 그리고 가정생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예,
아, 예. 그 억울한 사람들 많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상담 중에 진짜 이거 좀 제대로 해결돼 가지고 그분도 좋아하고 뿌듯하고 했던 경험이 좀 있으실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하나만 좀 예를 들어주시면 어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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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여러 가지 중에 그 최근에 우리 익산이 경제가 아무래도 어려우니까
네, 그렇죠.
피라미드 금융사기 들어보셨죠?
예, 예, 예.
예,
아이고, 나쁜 놈들.
그렇습니다.
음,
그 어떻게 그 감언이설로 속여서 본인 돈 같으면 괜찮아요.
음.
자기 어머니, 아버지, 친구 돈까지 다 끌어들이게 만들어가지고, 예, 굉장히 어려운 분이 한 분 계셨는데, 아, 하여튼 운이 좋게도, 예, 피해금을 회수시켰던, 예, 그런 적이 있어요.
네. 아, 회수가 됐어요.
예, 뭐 100%는 아니지만 90%는 회수해서 저한테 사례비를 주려고 해서
음. 예, 받으셔야죠.
지금도 고민 중입니다.
아니, 근데 원래 이제 경찰서장 출신이시고 또 행정사
네. 네.
범죄학 박사님,
네.
근데 행정사로서 변호사도 한 시간 면담하거나 그냥 상담을 해도 한 5만 원씩 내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상담료.
아, 상담료요? 예.
근데 최소한 받으셔야지 생활하시.
아, 그래 상담료는 저 어느 정도 받죠. 그런데 이제 이 피해 회수금에 대해서는 본인이 100% 다 회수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그동안 마음고생한 것까지 합치면 오히려 제가 위로를 해드려야죠.
아, 음,
예, 그런 마음.
참.
예.
그걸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선한 사람? 사마리아 사람?
너무 선하게 들렸나요?
그렇게, 예, 그러니까요.
그렇지는 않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예, 예.
그리고 또 두 번째 생각나는 거는 역시 학교 폭력 문제가 최근에 있었죠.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요즘 저 아이들 근데 문제는 아시다시피 학교 폭력하게 되면 자기 아이는 잘못이 없어요.
예. 예. 항상 그렇죠. 부모 입장에서는.
예, 다른 아이 때문에 우리 아이가 이렇게 됐다는 모든 부모가 이렇게 접근하다 보니까 문제 해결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이, 그렇지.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경우에 제가 개입해서 우리도 잘못한 것이 있다 인식해 주니까 원만히 해결했던 그런 사례들도 상당히 기억에 남습니다.
음, 음, 네. 음, 그러게요. 지금 저 최근에 재판 결과가 나오긴 했는데, 익산 그 대학로 원룸 사건. 피해액이 뭐 몇십억에 몇백억 정도 되는데,
네.
그건 구제를 전혀 못 받더라고요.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참 억울한 사람들이 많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억울한 사람이 많다는 건 그만큼 사기치는 사람도 많다는 얘기인데, 익산이 좀 밝기 위해서는 우리 대표님이 뭔가 활동을 하시면서 밝아지기를, 그래서 익산 성장 포럼이라고 지으셨나요?
네. 맞습니다. 네.
그 어떤 활동들 하셨어요?
이게
그동안에?
익산 성장 포럼은 역시 이제 우리 익산을 걱정하는 분들이 모여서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모여서 토론하고 이게 문제 제기를 하는 분들은 많거든요.
예, 예. 음, 아, 그렇죠.
예, 근데 거기에 따른 대안을 제시하고 어떻게 하면 10년, 20년 뒤, 50년 뒤 익산을 만들어 갈 것이냐, 긴 안목에서 긴 호흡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부족해서 우리는 그렇게 가자.
음, 그렇지. 음, 예, 예. 음,
그래서 대안을 제시하는 포럼이다 해서 주제를 잡고 가고 있습니다.
대안을 제시하는 모습. 음,
네.
그러면 포럼에서 그래도 좀 벌써 좀 몇 년 되셨잖아요.
네. 지금 벌써 3년 가까이 됐고요.
음, 아,
구체적인 포럼 활동은 한 2년 정도, 그렇게 했습니다.
음, 아이고, 그러니까요.
예.
지금 여기가 원래 고향이시잖아요.
네네.
음? 근데 한동안 고향을 떠나 있었던,
네.
그 이유가 뭔지 사람들이 궁금할 수도 있거든요.
아, 예.
음,
저 여기서 저기 익산에서 태어나서요.
예.
예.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저기 경찰대학을 지나가는 관계로 수도권에 갔죠.
음,
예, 그래서 그리고 나서 이제 잠시 또 발령받아서 익산, 전주에 왔다가 주로 한 30여 년을 수도권에서, 예, 공직생활을 했죠.
아, 음, 음, <clears throat> 어,
근데 역시 이제 집이 여기고 그리고 또 처갓집이 또 여기기 때문에 사실은 한 달에 몇 번씩은 왔다 갔다 했죠.
예. 음, 아, 그래요?
예.
처갓집 중앙동?
중앙동.
아, 아, 거기 창인동이에요?
아, 창인동입니다. 예, 예, 창인동.
어, 제가 좀 알아봤거든요.
129 앞에. 예. 아, 예.
예.
129 앞에 그 창인동입니다.
혹시 장인어른이 낚시 좋아하지 않으세요?
어떻게 아셨어요?
제가 낚시 방송 감독 출신이라.
장인어른이 지금 80대 중반이신데요.
예,
어머니, 장모님이 80대 초반이신데 지금도 소양댐에 가서 몇 박씩 오시고 오시거든요.
예. 음. 와, 소양댐 가가지고 그 깊은 데를.
예. 예. 수영을 잘하시거든요.
역시.
<laughs>
그 제가 이 취재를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전에 이제 선거에도 계속 나오셨고 그래서 그 시민들하고 이렇게 우연히 김성중이라는 분에 대한 얘기가 나오게 되면 이런 표현을 하더라고요.
예.
보면 마음이 맑아지는 사람이다.
아, 예.
아, 김성중을 보면 마음이 맑아지는 사람이다. 아, 왜 그러세요? 라고 물어보니까 답이 행정사라 들어주길 잘한대요.
예. 아, 예.
잘 들어줘서 자기 마음이 맑아진다는 거지.
아, 그러십니까?
그러니까 요즘에 지금 그 선거 이후에 행정사로서 또 이렇게 사람들 만나시고 많이 들어주시고 하는 것들이 오히려 지금 반응들이 좋지 않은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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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그런 생각도 좀 들기는 하는데,
예.
지금 예,
사실 이 한 시간 정도 듣다 보면요.
예.
듣다 보면 사실은 본인이 해결책을 다 알아요.
아, 그 말씀하시는 분들이, 음,
예, 예, 말씀하신 분들이 이미 본인이 해결책을 알고 있어요. 근데 당황스럽고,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욕심 때문에 할지 자기 사고가 좀 막혀서 그거를 떠올리지 못할 뿐이에요.
음, 음, 예, 예, 예.
그래서 기다리며 들어주다 보면 스스로 자기 해결책을 강구하는 모습 볼 때 역시 인간은 지혜롭구나 하는 걸 거기서 느끼는 거죠.
음, 예, 예. 음.
예.
그러니까 자기가 얘기하고 자기가 해결책을 찾아놓고, 아, 김성중이 잘 들어주니까 보면 마음이 밝아지는 사람이야.
예. 아, 예. 저는 별로 하는 일 없습니다.
아, 그럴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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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신기하네, 그거. 저도 잘 듣습니다. 아니, 그, 포럼에서 그 활동하시면서 여러 가지 대안들도 많이 찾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그 중에서 하나가 그 수소?
네. 수소경제.
예, 예, 수소 경제. 그 어려운 부분이기도 한데, 그걸 탁 건드리셨어요.
네. 사실 전라북도에서는 지금 우리 완주군이 수소산업을 많이 육성한다고 좀 노력하고 있고요.
예, 예, 예. 사실 뺏어간 거죠.
아, 그렇습니까?
예.
부안군이 이제 대체에너지, 그 자연 신재생에너지를 가지고 이제 하신다고 그러고.
음. 네네네. 네.
근데 이 수소경제는 앞으로 트렌드입니다.
음.
빨리 그 트렌드를 갈아타는 그 도시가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저는 사실 수소경제 시범 도시로서의 익산이 선정되기를 바라는 마음이에요.
음. 어.
그래서 선도해서, 예, 수소경제라는 게 사실은 이 저기 환경 문제하고 직결되거든요.
음. 아, 그렇죠.
그 수소 자동차 한 대가 그냥 정화 기능을 하는, 예,
음. 그러니까 그냥 일반 전기 자동차하고는 개념이 또 틀리더라고요.
틀리죠.
예.
전기 자동차는, 예,
그러니까 오히려 전기 자동차는 에너지를 소비하면서 간다면 수소 자동차는 말 그대로 공기를 정화하면서, 예, 예.
예, 정화시키면서 하는,
그러니까 그 개념을 듣고 저도 깜짝 놀랐었거든요.
그리고 안전하고 연료비도 적게 들고, 그래서 앞으로 대안입니다.
음, 음,
그래서 좀 관심을 가져주는데 사실 익산에서도 수소 충전소가 사실 올해 7월에는 생기도록 계획이 돼 있었으나
음, 예. 아,
좀 늦어지고 있더라고요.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음, 그래요?
내년도 상반기에 한 군데 생기는 걸로 그러더라고요.
사실 익산 지역 자체가 그 땅이나 또 그 도로 형편이나 이런 걸 보면은 뭔가 자동차를 테스트하거나 이렇게 할 때가 상당히 좋다는 얘기는 들었거든요.
음. 아, 예.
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그런 것들이 우리 익산에 와서 수소 경제를 통해서 익산이 경제적으로도 부흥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텐데 좀 안타깝긴 하네요.
음, 음.
그게.
예. 아, 그 부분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아, 계속 추진해야 됩니다.
음, 예, 예.
예.
제가 우리 저 대표님 그 자서전을 한번 읽어봤어요.
아, 예. 고생하셨네요. 예.
예, 진짜 힘들었어요, 읽는데.
예.
<laughs> 근데 거기에 아주 재밌는 표현이 있더라는 거죠.
예.
나 같은 사람이 할 수 있을까?
아,
나 같은 사람이 할 수 있을까? 왜 본인을 그렇게 다운시키고 그러세요?
아, 저,
그래도 명색이 인텔리 중에 인텔리. 그 저 경찰대학 그 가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아, 그 운이 좋아서 갔고요.
예.
그, 저기, <laughs> 그, 나 같은 사람의 생각은, 저는 사실 생각이 저 단순하고, 좀 간소한 편입니다.
예. 예.
그래서 복잡한 걸 싫어하고, 뭐든지 사건을 단순하게 보는 그런 어떤 그 습성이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익산의 문제를 해결하고, 그리고 또 익산의 먹거리, 일거리 창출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머리가 복잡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부터 출발해서 나 같은 사람이 과연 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을 던져본 겁니다.
네. 음, 네네네. 음, 음, 음. 아, 그러셨구나.
예. 음.
나는 뭐 굉장히 깊이 있는 얘기인 줄 알았어요. 별것도 아니네, 막상 들어보니까.
아유, 괜히 얘기했네요.
예? 그 부분은.
예.
아니, 그러니까 저도, 예, 저도 경찰학교 조교 출신인데, 서장님.
아, 예, 예. 아유. 앞으로 잘하겠습니다. 예.
아, 예. 사실 간부 훈련도 기본 제식 훈련은 조교들이 하는 건 알고 계시잖아요.
예.
예.
빡셌죠?
예. 거의 죽음입니다. 예, 어쨌든 지금 익산 성장포럼 김성중 대표님과 사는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 채널을 바꾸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유튜브 채널은 채널이 없어요. 그냥 눌러서 보기만 해야 되거든요. 이제 중반인데 정말 재밌었던 게 뭐냐면 사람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면 저희가 인터뷰하기 전에 벌써 사전 조사 같은 것들을 먼저 하고 이렇게 인터뷰를 하는데, 아, 경찰서장 출신이고 그래서 처음에는 딱 어깨 힘들어가고 그리고 예, 예.
이렇게요?
그리고 막 좀 권위주의적이고, 예, 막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죠.
예. 예, 예, 예.
근데 막상 만났는데 막걸리 좋아하고 막걸리 마시면서 대화하고 그리고 그분들이 얘기하는 거를 참 귀담아 들어주고, 그러니까 아까 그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분인지 밝히기는 좀 어렵습니다만 보면 마음이 맑아지는 사람이다.
예.
밝아지는 사람이다.
아, 맑아집니까?
근데 예, 이제 죄송합니다.
밝아집니까?
밝아지는 거예요.
아, 예.
<laughs> 밝아지는 건데, 예, 예,
사실은 그 말씀을 맨 처음에 하신 분이, 예, 저기, 박범신 작가님이 그때 오셔가지고 그 표현을 하셨던 것 같아요.
예.
네, 그것이 이제 여러분들 귀에서 이제 말해서 입으로 이렇게 전해진 것 같은데요.
아, 음, 음, 아, 예.
참 고마운 일이죠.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예, 예.
그렇게 사세요.
알았습니다.
그게 맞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그때 그 처음에 이제 익산시장으로 출마하실 때, 그때 이제 출판 기념회를 하셨잖아요.
예, 예. 예.
개인적으로 그때 당시에 출판 기념회를 하는 후보들을 이제 취재차 이제 쭉 갔었는데, 대부분 자기들이 이제 뭘 할 거다, 할 거다, 할 거다, 또 이렇게 잘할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그때 대표님이 별난 얘기를 하나 하셨는데 내가 상당히 감동적으로 그걸 들었어요.
아, 어떤 얘기인가요?
그러니까 이 문제들 많은 거는 방금 전에도 말씀하신 것처럼 문제들 많은 건 다 알고 있다.
오케이, 예.
네, 그런데 김성중이는 익산의 눈물을 내가 안고 가겠다.
아, 예.
그렇게 말씀하시니 참 굉장히 독특하게 들었거든요.
예.
예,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감동적으로 들었어요.
아, 예.
왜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 좀 얘기를 좀,
예. 저는 꿈이 있다면 우리 익산의 눈물을 안고 가고 싶습니다.
예.
예.
음,
우리 익산이 한이 참 많습니다.
네, 그러니까.
예, 77년에 우리 익산역 폭파 사고 이후에 많은 혼령들이 지금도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예.
예, 예.
근데 제대로 어떤 위로가 된 것 같지가 않아요. 사실 제가 볼 때는.
뭐, 어떻게 보면 지금도 미봉 상태죠.
예. 미봉 상태 같고요.
예.
그리고 사실은 어떻게 보면 우리 보훈청이 익산에 있는데 거기서 얘기 들어보니까 이 지역에서 굉장히 많은 그 전투가 있었고, 그리고 많은 분이 돌아가셨는데, 전사하셨는데, 거기에 대한 어떤 조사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표현도 하시더라고요.
음, 음. 네네. 음,
그래서 그런지 익산이, 죄송한 말씀입니다만 좀 뭐랄까요?
아, 음.
암울하다고 할까요? 도시의 느낌이 좀 가라앉았다고 할까요?
그럼 지금 말씀하시는 걸로 보면 익산은 한이 많은 건가?
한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눈물도 많고 또 교통의 요충지다 보니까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은 많은 대신에 피라미드 사기치는 새끼들도 있고 그러니까 익산이 여러모로 지금 복잡한 상황이 아닌가.
눈물도 많고, 예, 예. <laughs> 참,
예.
예를 들면 우리 익산이 다른 도시에 비해서 가정폭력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그래요?
예.
음,
가정폭력이 왜 많을까 제가 고민을 해봤는데,
네.
약간의 폭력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지역에.
익산 지역에 예전에 그런 얘기 건달도시 뭐 깡패도시 익산이 그런 이미지도 좀 안 좋게 돼 있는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예. 아, 근데 그러게, 예, 예,
뭐 세계 문화유산도 익산에 있는데 그런 거는 묻히고 아직도 익산 가면 조직폭력배 있냐 이런 거 물어보고 그러니까요.
예, 예. 안타까운 일이죠. 근데 그게 이제 어떤 영향을 받는지 몰라도 가정폭력이 있다는 얘기는, 그래서 저는 그 고민도 했었어요.
음, 음,
한때. 그 H장하고 MOU를 맺어가지고 가정 아버지 교육, 그 남편 교육을 받은 사람은 그 H장비를 좀 할인해 준다든가, 그렇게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음, 예, 음. 아, 그 부인도 교육 받아야죠.
왜냐면 마찬가지죠.
아, 그러니까요. 부부 교육을 받아야죠.
신랑도 받고 부부 교육을 받아야죠.
부부.
그래서 그런 교육을 받고 결혼한 사람과 그 이후에 또 아이를 출산한 사람과의 어떤 그 역할이 상 차이가 있을 것이다.
그렇지. 네. 음, 음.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요. 참, 말씀, 네, 예.
다른, 음, 음,
그 말씀 중에 오늘 아침인가 어제도 또 뉴스에 나왔던 게 아동학대. 그것도 그 양어머니가 그랬다든가 5살, 6살짜리를 고문하고 학대하면서 그걸 또 동영상으로 찍고 그 미친 년 있어요.
아, 예, 음, 안타까운 일이죠.
그런 것들이 있어서 문제가 된다는 거지.
아이들은 저기 어른들의 부속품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소유물이 아니지.
소유물이 아니거든요. 예. 이거 완전 신이 주신 선물이거든요.
음. 아, 그럼요.
더 다른 인생의 객체거든요. 그리고 주체고 그런 것을 좀 인식할 수 있는.
그렇죠. 음. 하은아 하진아 사랑해. 네. 네. 그래서 음, 네, 제가 맞게 생겼어요.
아이들 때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예.
애들이 등치가 다 이만해.
예, 예, 예.
어쨌든 근데 이제 그런 눈물들을 그러니까 시장이 되시면 안고 가겠다고 발표하신 거잖아요.
맞습니다.
음, 예.
많이 들어주고 그리고 위로해주고 공감해주고 그런 모습들이 저는 필요하다고 보고요.
음,
시장이 매일 행사장만 다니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근데 어쨌든 그 참, 그 다행인지 안타까운 건지 떨어지셨잖아요.
그런 현장에 다녀야 한다고 생각해요. 예. 음. 아, 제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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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년 더 공부하라고 해서 지금 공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공부 좀 하시고. 예. 그리고 솔직히 그런 말씀 한번 좀 진행자로서 그냥 부탁 한마디 드리고 싶은 게 그 눈물들이 어디에 있는지 눈물을 발굴하시는 것도 익산시장을 꿈꾸시는 분한테 좀 필요하지 않을까.
예. 네. 아, 예.
물론 행정사로서 만나면서 또 이렇게 얘기들도 많이 들으시겠지만 실질적으로 익산의 눈물이 과거에만 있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예. 음. 예. 아, 예.
예, 그리고 현재에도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행사장만 다니는 시장보다는 눈물을 발굴하고 그 눈물을 정말 안고 갈 수 있으려면 찾아야 되지 않을까요?
아, 맞습니다.
예, 예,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주 명언이십니다. 예. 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더 열심히 해야 됩니까?
예.
예, 알았습니다. 예.
인간 김성중 삶과 이야기 오늘 1부 시간은 여기까지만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2부, 3부, 4부, 5부까지 있습니다. 시간은 언제든지 고무줄처럼 늘었다 <laughs> 줄었다 할 수 있으니까요. 오늘 1부에서는 익산 성장포럼 김성중 대표가 익산의 눈물을 발굴하고 익산과 함께하고 있다는 이야기로 일단은 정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대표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